짜란! <laughs> 오늘도 역시나 밖에 비가 옵니다. 오늘은 친구, 친구가 청첩장 주러 온다고 해가지고 여기 점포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음. 레인부츠 신을 거라서 반바지 입었고요. 괜찮죠? 요거 위에 거는 비에브뉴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아우터인데요. 워크데님인데 이거 진짜 너무 간편하게 입기 너무 좋고 여기 배색돼 있는 것도 너무 예뻐가지고 소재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너무 잘 입고 다닙니다. 요렇게. <laughs> 그럼 오늘도 친구랑 밥 먹고 매장에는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일 없을 때 instagram에 뭐 업스타그램 이런 거 있잖아.
어, 맞아, 있어, 있어.
협찬 받아가지고 그런 거 겁나 댕겼단 말이야.
어.
따라 댕기면서 막 드럼 주고 있잖아.
라테라스도 내, 내 거기 후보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예식장 고를 때 후보에 있었던 것 같아.
응. 응. 아니, 엄마가 거기 하라 했어.
아, 진짜?
근데 사람들이 우리는 그 거기 갈 때 모바일도 나는 그냥 양식 있길래 구천 원인가 해가지고 그걸로 그냥 만들었어.
응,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경력
지금 보지 말고 있어봐. 리본?
음.
리본 한정이다. 빨리 만나는 사람 한정이다. 저거 다 떨어져. <laughs>
여기 약간 그 이런 크루아상 같은 이런 생지 집인가 봐.
응, 맞아. 아줌마들 이런 거 진짜 좋아해.
짜라란. <laughs> 친구랑 헤어지고 지금 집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매장 다시 가려고 바지를 갈아입었어요. 밖에 비가 안 오거든요. 그래서 부츠를 벗어 던졌습니다. 이렇게 입고 다시 나가요. 다시 나가요. 안녕. 운동 왔어요. <laughs> 비 와요. 안녕. <laughs> 오늘은 오늘 화요일입니다. 아니다, 수요일입니다. <laughs> 수요일이고요. 오늘의 출근 룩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밑에 브라운 팬츠고 요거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소재로 돼 있고요. 요거 위에는 요 하늘색 블루톤, 요 톤에 위에 브이넥으로 된 니트 입고 나가요. 얇은 니트예요. 이렇게 입고 오늘은 나가볼게요. 오늘 또 갑자기 또 날씨가 더워졌어요. 밖에 지금 완전 여기 보이시죠? 여기 <laughs> 해가 엄청 지금 쨍쨍하거든요. 요거 입고 나가면 또 더울 수도 있어. 도대체 아우터는 언제 입을 수 있나요? 일단 그럼 저는 이렇게 하고 다녀볼게요. 안녕.
운동 왔습니다. 마감. 안녕. 안녕. 오늘은 머리를 하러 갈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저기 그때 오빠랑 같이 도자기 만든 적 있었거든요. 요거트볼 같은 거. 그거 만든 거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제 찾으러 가야 돼요. 거기 갔다가 미용실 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밖을 좀 돌아다니는 스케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었어요. 그냥 가벼운 흑청에다가 위에 브이넥으로 된 요 니트 입었습니다. 비브뉴에서 다 판매 중인 제품들이에요. 쫀쫀해서 되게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약간 저는 허리가 조금 긴 편이어가지고 저한테는 조금 짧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근데 이렇게 입어도 별로 막 그렇게 짧은 느낌은 나지 않죠? 괜찮아요. 워낙 박시한 것만 입었었어가지고 긴 것들 막 이런 거 입었어가지고 이걸 입어서 조금 어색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만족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렇게 해서 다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짜란, 오늘 제 점심입니다. 어, 그 도자기 받아오고 미용실 가는 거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밥을 지금 간단히 먹으려고 해요. 진짜 간단히죠? <laughs> 여기에 후리가케도 뿌려 먹을 거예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머리 했어요.
추워. 마감합니다.
마감합니다. 전포동 한소주의랑.
어? 제 의견은 아닙니다. <laughs> 안녕. <laughs> 저 머리 했어요. 염색했습니다. 이게 지금 색깔이 좀 꺼멓게 보이는데 이게 좀 빠지면은 되게 부드러운 브라운으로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봤어요. 이 검정 머리는 한 일주일 정도 갈 것 같고 그 이후에는 제가 그 전에 머리가 밝았잖아요. 그래서 그, 그게 어느 정도 톤 다운돼서 나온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머리를 이렇게 또 에어랩으로 좀 말아봤습니다. 이렇게 하고 옷은 바지는 이제 비에브뉴에 판매 중인 카펜터 팬츠 데님이고요. 아, 카펜터 팬츠 네이비고요. 그 위에 거는 요거는 제가 예전에 그 어디 빈티지 샵에서 구매한 블라우스예요. 이거 진짜 오래됐거든요. 저 근데 사고 이거 지금 처음 입는 것 같아. 옷장에서 발견해가지고 오늘 요렇게 입어보고 겉에는 아우터는 이것도 비비, 비에브뉴에 지금 올라가 있는 코듀로이 자켓입니다. 요거는 지금 브라운 색상이고요. 그래서 오늘 요렇게 입고 요 구두까지 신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가방도 이제 곧 올라갈 거예요. 가방 이렇게 매주고 요런 느낌. 좀 멋있죠? <laughs> 그래서 요렇게 입고 다녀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오빠랑. 하, 너무 좋죠, 쉬는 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녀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내가 고수를 왜 안 먹어?
오빠 고수 안 먹잖아.
내가 고수를 안 먹은 적이 없는데.
<laughs> 그럼 다 먹어.
잘 모른다고 해, 그냥.
고수 혼자 다 먹어, 그럼.
잘 모른다고 하라고, 그냥.
<laughs> 와.
한 시간도 너무 모자라 믿을게요.
세상
얼마나 나를 찾았나요?
헤매었나요?
나의 기도를 들었나요?
귀 기울였나요? 살아가기 전에 그냥 내 스쳐 지나갈 때
안 되겠다. <laughs> 못해!
하늘에
이거 뭐. 카페 도착! 공지 카페라는 곳입니다. 미세요. 우와. 무슨 미술관 같네? 그지? 미술관 같지? 지하. <laughs> 진짜.
이런 시간도 오랜만이야.
맞아.
별로야? 이런 거 안 좋아해?
음, 너무 달아.
그래? 응.
응?
뭐야? 초파리야?
벌레, 벌레.
초파리?
보여?
응. 야외가 안 맞는다 너는. 이런 것도 별로 그렇게 하면 이럴 수도 있지 당연히.
아니, 이게 들어갈까봐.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 얘네?
이거 담궈 와서 한 그런 거 아니야?
빵 맛있는데? 응. 해가 졌어요. 우와, 구름 움직여. 안 살 거면 나와라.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무슨 강아지 건 줄 알았네. 코코. 오, 잘하고 있어. 이렇게 손 먹고 손 씻어야겠다.
입상이라.
스데니야?
응.
요즘 부쩍 요리에 관심을 가지는 진관씨다. <laughs> 다른 걸 보는 진관씨다. 웃기고 앉았다. 그걸 누가 못해. 아니, 살 거냐고. <laughs> 짜란, 오늘 산 거랑 요거는 어제 그 찾아온 도자기 요 요거트 볼 만든 거거든요. 한번 까볼게요. 오? <laughs> 이게 내 건가? 아, 희주리 적혀져 있어. 이게 오빠 건가 봐.
응, 맞아.
희주리 적힌 게 오빠 거야?
응.
맞아. 우리가 만들 때 개밥그릇 같다 했어. 약간은 제가 만든 건가 봐요. 어? 아닌데? 맞나? 아, 이게 오빠가 만든 거네. 케이제이케이. 이게 오빠가 만든 거야. 이게 내가 만든 거고. 개밥그릇 같아 했어. 맞아. 이게 내, 제가 훨씬 더 잘 만들었었거든요. 오빠 건 그때 무광으로 했나? 하여튼 요런 그릇이 나왔습니다. 옆에서 보면 예쁨. <laughs> 짜란! 이렇게 넣는 용입니다. 괜찮죠? <laughs> 오늘의 저녁 장 보러 갔다가 이거 순댓국 밀키트인가 이게? 밀키트를 샀어요. 그래서 오빠가 해줬어요.
안녕. <laughs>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오늘 저는 매장에는 안 나갔고 오빠는 지금 나갔고 잠깐 어디 갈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한 한두 시간 정도? <laughs> 그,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거기를 가서 구경을 하고 다시 동네로 돌아올 것 같아요. 어제도 쉬었지만 오늘도 반나절 정도 쉬는 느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요거는 부츠, 세미 부츠 컷 바지고요. 여기 위에다가 요거는 이제 신상이에요. 요 스트라이프 단가라 티에다가 위에 요거 레이어, 레이어드 스커트 매치해줬어요. 이런 느낌? 이렇게 하고 오늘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나온다.
뭐?
평냉 도전. <laughs> 우와, 이북만두입니다.
이게 최대야?
어, 이게 최대야. <laughs> 줌이 안 돼.
이거 불난 거 같은데?
<laughs> 와, 미쳤다. 제가 데일로 가나봐. 저거 떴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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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수영 우리 봤을 때는 진짜 많이 떨어졌잖아.
아, 이 노래. 이 노래. 예쁘다. 아, 너무 예뻐.
우와.
우와.
점이 있어, 점, 점.
없어졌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치?
너무 신기하게 하다. 볼만하다.
아, 이 노래 좋아. 땅땅땅땅땅땅. 오늘 저녁 <laughs> 알싸한 마늘 통닭. 안녕. <laughs> 오늘은 요렇게 입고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 요 위에 거는 비에브뉴에 올라가 있는 바람막이고요. 그리고 안에 티도 비에브뉴에서 판매하고 있는 요 긴팔이랑 반팔이랑 붙어 있는 거예요. 요거 진짜 휘뚜루마뚜루 진짜 잘 입고 다니는 <laughs> 요거고, 바지는 흑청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입고 가방 메고 오늘은 출근! 열심히 일해보자고요. <laughs> 밖에 비가 살짝 왔었어가지고 살짝 추울 것 같아. 그래서 바람막이 입어줬어요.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 점심은 김밥에 라면. 어, 김치찌개 라면이에요. 오모리 김치. 여기 봐봐.
여기가 공백베비.
할로윈 즐기러 오세요. 마감. 안녕.